예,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저는 초밥맨TV입니다. 예, 오늘은 주말이라 증권시장, 주식시장은, 금융시장은 열리지 않고요. 저 같은 경우는 한국전력에다가 매수를 했죠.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장기투자, 이제 장기투자로 주식을 매입을 했습니다. 매입을 할 때는 항상 이유가 있어야 되는 부분이지만은 제가 매수한 이유는 지금 개인이나 뭐 전체적인 시장 자체에서 유동성 자금이 극히 거래량이 적은 상태예요. 유동성도 없고 개인 투자 자금도 한쪽에 몰리면은 다 한쪽에 몰리고 또 빠졌다가 또 다른 쪽에 한쪽으로 몰리고 이런 장세가 생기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장세가 상승 장세가 아닌 개별주 장세다라고 좀 보여지면서 대금의 한계성이라는 게 좀 보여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대금의 한계성이 보여진다는 거는 그만큼 유동성 자금이 금융시장에 풀리지 않는다는 부분인 거고요. 결국에는 저라도 유동성 자금이 없을 때가 가장 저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유동성 자금이 없을 때는 거의 대부분 뭐 하락 횡보나 조정을 주는 부분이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대세 상승기도 아니고 지금 곧 있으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3월부터 시작해서 6월까지 조금 많은 돈을 <clears throat> 벌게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그만한 이유가 있고 뭐 대학생들 개강도 있고 그러다 보면은 또다시 이제 봄이 찾아오면은 그만큼 이제 사람들이 밖에 나가서 활동을 하고 활동을 하다 보면은 돈의 유동성이 생기기 때문에 그때 가서는 모든 증권 시장에서도 돈이 풀리기 때문에 지금만큼 한국전력의 주가를 싸게 살 수가 없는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시간 가치로 따졌을 때는 지금 너도 나도 투자하기가 되게 꺼려하는 부분도 있고, 주변에서 뭐 이제 뭐 어디 뭐 투자할 데 있냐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은, 야, 너 돈이 얼마 있어? 너 돈은 얼마나 있는데 투자를 하겠다는 거야? 돈은 있고 투자를 하는 거야? 그러면은 거의 대부분 돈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어디 뭐 좋은 어떤 투자나 어떤 발견이나 어떠한 여러 가지 이런 부분을 제안이 들어와도 그러면은 뭐 돈 한 5천 정도는 있으세요 라고 물어봐도 뭐 1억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거의 한 뭐 5천 정도라도 좀 있으세요 라고 물어봐도 돈이 없다고 해요. <laughs> 예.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조금 돈이 있는 사람들이 금융시장 쪽이나 이런 쪽에서 지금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적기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고, 저 같은 경우는 한국전력을 굳이 매수한 이유는 지금 BPS가 약 7만원 정도인데 자기 자본 그리고 주당 청산가치 BPS라고 하죠. 그래서 BPS 가격이 상당히 많이 높은 상태에서 현재 주가는 되게 저가에서 놀고 있다. 그만큼 유동성이나 현금성 자산 대금 같은 경우가 거의 현저히 나쁜 상태인데, 지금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단기 차입금을 증가를 시켜서 약 8조 원 가량을 이 은행한테 빌려가지고 단기 차입금 같은 경우는 거의 은행 쪽에다가 빌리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최대 주주가 한국산업은행이기 때문에 그쪽에다가 자금 조달을 신청을 해서 약 8조 원, 총 발행 주식수 대비 약 한 15%, 자기 자본 대비 15%인가요? 그래가지고 비율이 그 정도만큼 단기 차입금을 증가를 해가지고 은행 쪽에서는 어떻게 하면 증권가에서는 8조 원을 돈을 끌어다 들여왔으면 그거에 대한 부채에 대한 이자 비용이 많이 나갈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 부분인데, 저 같은 경우는 글쎄요, 오히려 그럴수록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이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지금부터 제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한국전력을 조금씩 매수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그런 투자다라고 좀 보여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올해 같은 경우는 일부 금액을 한국전력에다가 계속적으로 투자를 할 예정이고요. 왜냐면은 돈이 없을 때 더 투자를 많이 해야 돼요. 예? 돈이 없을 때 투자를 많이 해야 된다. 예. 그러면은 리스크가 생기는 거 아니냐. 그러면은 남들이 다 돈이 있을 때, 남들 다 돈이 있어서 한국전력을 뭐 그냥 사주려고 할 때, 그때 가서는 이미 가격이 오른 상태에서 윗돈을 주고서 한국전력을 매수를 해야 한단 말이에요. 지금은 너도 나도 돈이 없으니까 주가가 하락을 한 거고, 이때 돈이 있는 사람들은 저가부터 천천히 담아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시장이 활성화가 되고 너도 나도 돈이 있고 돈이 넘쳐날 때, 그때 가서는 한국전력 주가가 못해도 뭐 2만원 후반대로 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너도 나도 돈이 없을 때 돈을 좀 땡겨 와서 투자를 해야 한다. 예? 너도 나도 돈이 있을 때는 오히려 비싸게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시장이 될 것이다 라고 좀 보여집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계속적으로 한국전력에 투자를 하게 되면은 한국전력은 제가 주식을 사면서 한국전력에 돈이 들어갈 거 아닙니까? 예, 뭐 어떻게 보면은 자금 조달을 해주는 그런 부분의 역할도 해줄 수 있는 부분인 거고, 주식이라는 게 항상 하락을 하는 것도 아니고 항상 오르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다면은 내가 앞으로 망하지 않을 회사, 적어도 망하지 않을 회사의 저가인 가격에서 기업가치 대비 저평가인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 한다. 예, 그렇게 보여질 것 같고요. 이미 제 유튜브를 보시고 계시는 구독자님 몇 분 같은 경우는 한국전력을 좀 매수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전력 같은 경우도 어차피 장기적으로 좀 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천천히 분할로 대금을 분할로 나눠서 매매를 해야 한다. 왜냐면은 더 빠지게 되면은 더 빠지게 됐을 때 대응을 할 수가 있는 대금이라는 게 더 필요하고 더 싸게 살 수 있는 돈이 있어야 와, 나 싸게 샀다. 야, 요번에는 이거는 싸게 샀는데 라고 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은 최대한 시장이 안 좋고 불확실성일 때 싸게 나온 종목을 천천히 담아가야 된다. 그렇게 보여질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초밥을 팔면 팔수록 또 한국전력에다가 주식을 매수를 해서 또 한국전력은 그 돈을 이용을 해서 또 사업을 하고, 돈이라는 거는 계속적으로 돌고 돌아야 되는 거예요. 안 그렇게 되면은 누군가가 돈을 풀지 않으면은 계속 이 돈맥경화라고 하잖아요. 돈맥경화. 돈이 돌지 않은 거. 예? 이게 이 순환이 계속적으로 돌아가야 되는 부분인 건데, 결국에는 돈을 풀어야 돈이 돌고 돌면서 시장 자체가 활성화가 되는 거지, 꽉 쥐고 있는다고 해서 지금 <clears throat> 금융시장도 똑같잖아요, 지금. 예? 증권사들 뭡니까? 증권사들 공매도 포지션 잡고 있고 매수 포지션 갖고 있으니까 지금 방향을 읽을 수가 없으니까 결국에는 공매도 같은 경우는 돈을 벌 수가 없는 헤지 포지션이라는 거예요. 헤지 포지션이기 때문에 헤지 포지션은 돈을 벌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좀 잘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것 같고요. 오늘 또 열심히 일을 해서 주말 동안 또 열심히 일을 해서 다음 주에 천천히 또 한국전력을 분할 매수를 하는 매수 전략을 펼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초밥맨 TV였습니다.